분명히 아직 발견되지 않은 plan B, plan C, 또 어, 멋진 꿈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의 계획과 목표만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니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크리에이터 도티이자 이제는 작가라고 해야 될까요? 도티의 플랜비의 저자 나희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또 저는 그 책 전반을 꿰뚫는 내용이지만 되게 발견된 꿈을 통해서 한 단계 한 단계 성장을 했거든요. 하나의 목표에만 매몰됐다면 그 주변에 있는 새로운 플랜들, 또 새로운 내 꿈들을 놓치는 경우들이 많다라고 생각을 해서, 뭐 누군가는 뭐 결과론적인 이야기 아니에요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어, 제 삶 전반에는 항상 뭐 새로운 것들에 대한 도전과 그리고 plan B가 plan A 못지않게 훌륭하게 성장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들을 보여줬던 에피소드들이 많아서 이렇게 제목을 정하게 됐고, 또 많은 분들에게는 분명히 아직 발견되지 않은 plan B, plan C, 또 어, 멋진 꿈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그것들을 좀 응원하고 싶었어요. 하나의 계획과 목표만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니까요. 어, 처음에는 망망대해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또 항해를 하다 보면 어, 새로운 풍경들을 마주하게 되고 그 풍경들이 나한테 새로운 영감을 주면서 계속 계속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생기게 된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유튜브 시작할 때는 뭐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나 아니면 아직은 시장의 가치가 크지 않았기 때문에 어 좀 고민되는 지점들도 있었지만 한 땀 한 땀 채널이 성장하고 또 그 채널 안에서 제가 또 성과를 내는 부분들이 발견이 되잖아요. 그런 것들이 충분히 가능성으로 다가올 수 있겠구나. 지금은 요 정도밖에 안 되지만 내가 내 탤런트를 더 개발하고 또 구독자들과 소통하고 채널이 성장하게 되면 분명히 지금보다 다섯 배, 열 배 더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그 과정 속에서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네. 제가 처음에 채널을 운영할 때 뭐 타겟을 뭐 십 대 친구들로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건 일도 아니었어요. 어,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뭘까, 내가 좋아하는 게 뭘까를 고민하다 이제 발견한 주제가 마인크래프트였는데, 그게 뭐 대한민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게임 트래픽의 유튜브 절반 이상을 차지할 만큼 마인크래프트가 굉장히 거대한 아이피였고, 또 거기에 십 대 친구들이 열광을 해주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 내가 만드는 컨텐츠가 그들의 문화가 될 수 있겠구나. 기존에는 십 대 친구들을 위한 컨텐츠를 열심히 만들어주는 어른이 많진 않았구나. 뭐 생색내듯이 편, 편성한 그런 프로그램들은 있었지만 어, 돌이켜보면 굉장히 문화 콘텐츠의 사각지대에 있었던 친구들이 십 대 친구들이 아닐까?
어쨌든 그 부분에서 이제 도티라는 크리에이터가 또 컨텐츠가 어, 그 친구들에게는 굉장히 즐거운 놀이가 됐고 또, 어, 재미난 컨텐츠를 제공해주는 채널이 됐으니까 자연스럽게 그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뭐 호기심에 또는 누군가에게 나를 드러내는 게 즐거워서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시간이 지나고 프로페셔널하게 채널을 운영하게 되고 이게 진짜 내 업이 되면은 그 이후부터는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하거나 또 지치는 경우들이 생겨요. 사람이다 보니까 되게 유한한 리소스를 가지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해내야 되잖아요. 자꾸 소모되다 보면 처음에 가졌던 즐거움 같은 것들도 사라지게 되고 굉장히 어렵고 힘들게 채널을 운영하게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경계하고 나를 돌이켜서 그 에너지를 자꾸자꾸 충전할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고민을 많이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결국에는 누군가를 즐겁게 해주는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잖아요. 또 그걸 통해서 돈을 벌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내 컨텐츠가 가지는 사회적인 가치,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시간에 대한 기회비용, 이런 것들을 충분히 고민해야 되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겠지만 최소한 내가 이걸 사랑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다면 어, 내가 만드는 컨텐츠가 어, 적어도 그 시청하는 사람들의 시간을 낭비시키진 않아야 돼 라고 하는 사명감 정도는 가지고 있는 게 프로로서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이게 뭔데? 라고 아예 이해도가 없는 사람들도 많았고요. 어? 뭐 유튜버? 뭐 말만 그럴싸하지 결국에는 그냥 인터넷 방송하는 B급 C급 탤런트들 아니야? 라고 하는 이야기도 많이 있었고요. 네, 많은 사람들한테 이들도 충분히 고민하고 열심히 노력한 탤런트예요 를 보여줄 수 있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고요. 어, 크리에이터들도 충분히 가치 있는 탤런트라는 걸 보여주고자 이렇게 방송 일을 열심히 했던 것도 그러한 인식들을 어떻게 하면 좀 개선시킬 수 있을까, 또 크리에이터들이 존중받을 수 있는 세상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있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꾸준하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주제 선정을 잘 해야 돼요. 네. 조회수를 위해서 또는 트렌드를 쫓기 위해서 내가 주제에 갈팡질팡 흔들리다 보면 결국엔 내가 원치 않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 거니까 어, 금방 지치게 되고 이 일에 대한 흥미도 떨어지게 되거든요. 내가 지금 현 시점에 가장 관심을 가지고 또는 내 팬들과 즐겁게 진심으로 기꺼이 할 수 있는 주제가 뭘까를 정하는 게 제일 우선순위인 것 같고요. 이제 나를 돌보는 시간들도 충분히 챙겨야 된다는 거. 네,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어쩌다 보니까 또 이런 특별한 기회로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게 됐는데요. 네, 도티의 플랜 B에는 어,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담겨 있어요. 제 유년 시절부터 성인이 된 이후, 그리고 크리에이터의 꿈을 가진 그런 계기들, 결정적인 순간들을 많이 담았으니까요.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고 영감이 되는 어, 그런 책이었으면 좋겠고요. 또 좋은 기회로 여러분들과 재미난 이야기들, 그리고 어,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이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plan B, plan C, 그리고 발견되는 꿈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